반갑습니다. 소울트레이딩 맥스입니다. 두말하지 않고 수익률부터 공개할게요. 이더리움, 도지코인, 이더리움 클래식, 카이버 네트워크, 폴리메시, 밀크, 스택스 등등 전부 다 실시간 정보방에서 타점 잡아드린 코인들 현재 수익률입니다. 특히 어제 정보방과 영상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카이버 네트워크 말씀드렸듯이 단기 급등 쏴주면서 빠르게 수익금 챙겨드렸습니다. 그리고 월요일날에 추천드렸던 이 스택스 또한 단기 급등 나오면서 강력한 상승 보여주었는데요. 이번에도 따라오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러한 급등 직전 코인들 타점이나 이제 대응법은 전부 다 실시간 정보방에서 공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영상 보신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셔서 무료 입장하시면 되고요. 코앞까지 다가온 알트코인 불장 지금부터 미리 준비를 해두셔야 되니까 정말 바쁘게 움직이셔야 됩니다. 자, 그럼 오늘의 종목 바로 폴리메쉬인데요. 최근에 단기 수익 20%나 챙겨드린 종목이죠. 1,000만원 투자하신 분들은 이 종목 하나만으로 200만원이라는 단기 수익금을 챙겨 가셨던 거예요. 이번에도 타점 한 번 더 잡아드릴 거니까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 놓으시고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립니다. 우선 제가 이전에 잡아드렸던 관점은 이 하단 박스권에서 이 700원대 단기 주요 매물대까지 급등 나올 거니까 무조건 잡아가시라고 말씀드렸고, 현재 700원 매물대 돌파하면서 요 상단이 이렇게 안착하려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3일 연속 이 캔들의 윗꼬리가 이 700원 매물대 돌파 테스트를 해줬고, 오늘은 이 캔들의 몸통까지 지지를 받으려고 하고 있죠. 그만큼 지금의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집중해서 따라오세요. 캔들 아래쪽에 있는 이 빨간 색깔 5일 이평선과 파랑색 20일, 노란색 60일 이평선이 있는데, 보시게 되면 아주 이상적인 이 골든 크로스 다발이 나온 상황입니다. 고르게 정배열되면서 이 폴리메시의 추가 상승 추세를 엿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빼놓을 수 없는 이 거래량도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3월부터 쌓인 이 거래량 보시게 되면요, 하락 구간은 굉장히 많고 하락폭이 큰데 빠져나간 거래량은 거의 찾아볼 수가 없어요. 세력들이 이 개미들의 물량을 털어내기 위한 전형적인 가짜 하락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전에 잡아드린 매수 타점에서 매수하신 이후에 분할 매도하셔서 물량이 남아 있으신 분들이나 이 폴리메시를 처음 매수하시는 분들, 지금의 자리에서 1차적으로는 전고점 이 1000원까지는 바로 단숨에 노려볼 수가 있고, 곧 다가올 알트코인 불장에서의 그런 수급세까지 고려를 한다면요, 때까지 단기 수익 충분히 챙기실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어젯밤에는 이 CPI와 오늘 새벽 FOMC 마무리가 되었고, 자, 오늘 밤에는 이 생산자 물가 지수인 PPI까지 앞두고 있는 상황이라서 엄청난 변동성이 예상되는데요. 자, 이 영상은 녹화를 하고 나서 업로드를 하기까지 이제 시간 차이가 많이 발생합니다. 그러니까 절대로 영상만 보고 혼자 매매에 나서지 마시고 정보방에 들어오셔서 타점들 전부 실시간으로 받아가시면 돼요. 모든 사후 대응법도 정보방에서 공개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자, 왜냐하면 이 코인 시장이라는 거는 특히나 이 유동성이 높다 보니까 이 실시간 대응이 필수예요. 그래야만 지금 보시는 수익을 안전하게 그리고 오래오래 꾸준하게 챙겨갈 수가 있는 겁니다. 자, 혼자 투자하기 어려우신 분들이나 이제 물려있는 분들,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편하게 말 걸어주셔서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 타점들 편하게 한번 구경해보시고, 만약에 어려우신 종목들 있으시면은 제가 종목 진단까지 전부 다 무료로 해드리고 있으니까 정말 많은 도움 되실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이렇게 폴리메시 코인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소울트레이딩 맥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